빛을 밝히는 묵상입니다. 오늘도 찰스 링마의 책 본회퍼 묵상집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. 죄책감 다루기. 결백한 곳은 결코 안전한 장소가 아닙니다. 왜냐하면 결백한 곳에서 우리는 시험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고 범죄한 곳이 절망의 장소는 아닙니다. 우리가 잘못한 행위를 자백하고 용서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인정하지 않고 다루지 않은 죄책감은 위험합니다. 죄책감으로 인해 우리는 항상 도움이 안 되는 방식으로, 때로는 파멸의 방식으로 반응할 것입니다. 게다가 죄책감을 다루지 않으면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진짜 문제를 위장하려고 합니다. 우리의 죄책감에 대한 사단의 힘은 꺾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모든 것이 안전하고 잘 되어간다고 생각할 때 사단은 뒤에서 우리를 잡으려고 할 것입니다.